자, 결국 제가 아래쪽에다 조금 더 비중을 주었던 시나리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은요, 이 올라가 줄 거라는 막연한 희망 회로가 시장을 덮쳤지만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고 70K 고점에서 이 매물대를 산더미같이 만들었습니다. 자, 이걸 두고 여러분 지금 여기가 바닥이다 논하기 시작하는 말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이 툼의 물량이 터지기 시작하면요, 걷잡을 수 없는 하락이 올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 관점 믿고 따라오신 분들 한 차례의 손절도 없으셨을 겁니다. 자, 오늘 왜 이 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하는지, 제가 2주째 왜 같은 관점으로 여러분에게 누누이 조건을 걸고 설명을 드리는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실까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인사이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놓치면 하나도 안 되는 부분들밖에 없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끝까지 다 보셔야 되고요. 오늘 제 새로운 관점이 추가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저는 이 장에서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계속 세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두 가지 시나리오의 기준에는 우리가 주봉에서 볼 수 있는 이 고점을 유지하는 채널과 코로나와 이번 패닉장을 제외하고 모든 저점을 지켜주었던 채널을 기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 지지대가 재주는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금주의 주봉 이 채널이 어떻게 이 채널의 하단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와야만 우리가 이번 주의 주봉이 상승으로 가는 올바른 첫 번째 시나리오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이 채널의 하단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첫 번째, 그 다음 이곳에서 하락을 받으면서 이탈을 하는 시나리오 두 번째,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우리 저번 주 주봉의 마감이 결국 하단을 뚫고 나오면서 이번 주 주봉도 이탈 자리를 맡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바로 상승으로 가는 것은 힘들다라는 두 번째 시나리오 관점에 가까워졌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 제가 이전에도 너무 같은 자리에 대해서 반복해서 설명을 드렸죠. 2주 내도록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1시간 봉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계속해서 개미를 꼬드기지만 결국 관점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해째 그래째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려고 제가 미리 길을 닦아드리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추가 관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요, 우리가 볼 수 있는 반등 자리가 하나 더 나오고 있습니다. 희망이 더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를 제가 여러분 맨날 눌릴 때마다 사세요 이러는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 정확한 근거까지 알려드릴 테니 뭐 나와야겠어요? 좋아요 한 번씩 나와야겠죠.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런 설날까지 쉬지 않고 일하는 저를 위해서 좋아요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일단 두 가지 관점에 대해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왜 제가 하락을 하면 우리가 저점을 다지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 날봉을 보셔야 됩니다. 우리 날봉에서 일목구름과 날봉의 캔들 이 사이의 거리, 이걸 뭐라고 하죠? 이격이라고 합니다. 자, 일목구름의 특징은 뭡니까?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지지저항이 세다. 그래서 받치고 올라가기가 힘들고 얇을수록 지지저항이 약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이런 지지저항이 약할 때 이 일목구름을 뚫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현재 가격대는 68K대인데 일목구름의 가격대는 91K. 한 번에 이곳으로 갈 수 있을까요? 절대 못 간다는 얘기죠. 이럴 때는 비트코인이 옆차기를 하면서 이런 구간으로 붙여줍니다. 왜냐? 일목구름은 이 캔들과의 이격이 멀면 멀수록 붙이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상승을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이번 시나리오였던 저점을 갱신하고 이렇게 올려붙여주는 시나리오가 조금 더 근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나스닥을 보셔야 됩니다. 우리 비트코인이 나스닥의 이런 관점을 따라간다는 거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꼭 하나의 기술주처럼 지금 비트코인이 나스닥의 움직임을 따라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나스닥의 주봉을 한번 봅시다. 나스닥의 주봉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떻나요? 일목구름과의 이격이 굉장히 벌어져 있다. 근데 나스닥의 주봉을 한번 줄여서 보면, 자, 이전에도 벌어진 이런 이격을 모두 붙이고 갔다는 겁니다. 그럼 이번 장에서도 붙이고 가는 시나리오가 반드시 등장할 것이다. 자, 그럼 옆차기를 하면서 바로 이렇게 떨어지진 않겠죠. 나스닥도 꾸물꾸물꾸물 요렇게 붙을 거란 뜻입니다. 자, 그럼 나스닥이 하향으로 떨어진다는 건데 결국 비트코인도 어떻게 된다는 의미냐? 하락으로 조금 더 떨어진다. 왜? 나스닥의 기술주 같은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이 떨어질 때 비트코인도 머리채 잡고 같이 끌려간다는 의미죠. 심지어 제가 나스닥의 1시간 봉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나스닥의 하락을 알아챌 수 있는 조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조건이 터졌기 때문에 이것만 보셨더라도 비트코인의 하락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감을 하셨을 거다. 왜? 나스닥에서 1시간 봉을 보면은 이 order block이 생겼습니다. order block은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것을 표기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곳을 반등해서 나왔다 해도 이곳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여기 상단을 터트린다는 것은 하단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하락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세력들의 매수세의 지지 구간이 터지는 자리, 이것이 곧 나스닥의 하락, 즉 비트코인의 추가 하락을 암시한다까지 드렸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차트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걸 모르셨던 분들 주봉을 믿고 이 달려가는 롱에 쫓아가다가 결국 FOMO로 인해서 여기서 물린 겁니다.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곳을 보더라도 우리 TPO 지표로 볼 수 있는 이 70K, 70과 71K를 완벽하게 넘어줘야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다고 했고, 이곳을 보기 위한 기준으로 주봉이 우리가 하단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와야 된다고 했는데 실패를 했죠. 그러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롱에다가 손을 대셨으면 안 되고 여기에서부터 떨어지는 숏에다가 손을 대셨어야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봤던 명백한 이 TPO 자리, 이 POC 자리는 뭐다? 투자자들이 엄청 관심 있게 보는 지지저항 자리인데, 자, 이렇게 올라갔다는 것은 어차피 뚫고 내려온다는 뜻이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부터 숏을 내려드렸고요. 뭐 요렇게 올라가는 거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자, 갑작스런 양봉은 뭐다? 개미들 터는 장이다. 그리고 이런 장, 자, 이거 언제 나왔죠? 16일 9시쯤에 나왔습니다. 대통령의 날이라고 해서 미장이 쉬었죠. 자, 이런 날 저녁이 돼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터져주는 건 뭐다? 개미 털기 나온다는 거다. 끄떡없이 갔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 스터디룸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자리, 요거는 제가 그냥 수익 간단하게 내겠다. 여러분 숏 포지션 드립니다. 대신 레버리지 조절을 했고요. 여기에 따라서 들어가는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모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45.74% 완벽한 안전한 수익. 제가 이 장에 오면서 여러분 이런 곳에서 제가 포지션 잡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죠. 왜입니까? 주봉에서 이제 어떤 시나리오로 갈지 우리가 결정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자리 나오면 제가 꼭 설명을 드리겠다. 그리고 영상에서도 제가 이 기준대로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 모두 다 스터디룸 통해서 매매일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영상 아래 여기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셔야 되는 게 하나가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저희 구독, 좋아요는 당연하겠지만 광고쟁이들 걸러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 뭐라고 달아주시면 됩니까? 수익이라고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해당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 제 매매일지를 받아보실 수 있는 이런 스터디룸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저희 유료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수익이라고 남겨주셔야 링크 발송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설장에서 또 한번 세뱃돈처럼 받아가실 수 있는 이런 장 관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보셔야겠죠. 아직 추가 관점 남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주봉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 하단을 봐야 될 것인가? 자, 여기가 제 두 번째 시나리오였죠. 여기를 깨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2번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다. 근데 제가 지금 플러스 추가 관점이 하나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주봉을 보시면 주봉의 202평에서 이렇게 버텨주는 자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비트코인이 이전장 하락을 하고 올라갔을 때부터 박스권 자리들, 자, 이 자리는 제 영상 보신 분들 계속 보고 계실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도 뭐 지지가 나오고 있다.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우리 비트코인이 1시간 봉으로 가보면 제가 이전 두 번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트코인이 하단을 찍고 올라갈 때 1시간 봉에서 매물대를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RSI를 함께 봐주면요. RSI의 저점은 올라가는데 비트코인의 저점은 내려가는 이 상승 divergence가 나왔다는 겁니다. 자, 이 자리가 강력하기 때문에 이곳은 지지 구간으로서의 강력한 매물대 활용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현재 자리에서 주봉의 지지까지 나오고 있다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하나의 반등 자리가 추가적으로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지 구간이 완벽하게 등장함에 따라 저점 갱신을 하느냐 혹은 이 중간 자리에서 반등의 기회를 한 번 더 주느냐, 이런 기회 자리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디에서 기회의 자리를 볼까요? 우리가 두 번째로 반등을 했던 것이 바로 65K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65부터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박스권 67K 자리부터의 반등 자리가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1번. 그리고 이 자리가 무너지고 우리가 어디 지금 하단선에 보이는 이런 자리들 보이시죠? 자, 이런 65K를 이탈하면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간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가능성을 높게 봤던 57K에서 60K, 자, 여기를 터치한다의 2번, 이렇게 보는 시나리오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 두 가지의 반점이 나온 거죠. 자, 첫 번째는 64에서 67 정도를 보는 1번 시나리오, 요런 반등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아래쪽 60K를 터트리는 뭐 57, 8, 9 요런 자리에서의 반등 시나리오 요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무엇을 기준으로 봐야겠어요? 이번 주 주봉에도 한번 관점을 걸어보는 겁니다. 이번 주 주봉은 무엇을 기준으로 보느냐? 이 202평을 하단을 지켜주고 상승하느냐 이탈하느냐, 이 두 가지 기점으로 우리가 반등 자리 저점을 구하는 겁니다. 자, 저는 여기 기점대로 갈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에 가기 전에 이 비트코인이 옆차기를 하면서 지루한 장을 만들어주다가 한 번에 반등 자리 나온다 싶을 때쯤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 스터디룸에서. 왜냐면 여러분 막상 이 자리 오면요, 여러분들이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구간에서 제발 뇌동매매로 따라가지 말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이런 장은요, 한 번의 판단으로 여러분들의 진짜 오래된 시드들이 박살이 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우리 안 보이겠지만 하락 채널을 만들면서 이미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지금 비트로 단타를 보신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보겠어요? 자, 이 자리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TPO 자리 한번 걸어봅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이미 지지 구간들을 모두 이탈하면서 보고 있다. 근데 이런 자리 넘어가면 어디? 1시간봉의 하단까지 혹은 이평선까지 보면서 안전하게 갈 수 있겠죠. 근데 이 자리에서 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하단선을 봐야지 그 이상을 보고 우리가 분할 없이 그냥 무조건 나는 룰롱이다, 상승만 본다 이렇게 다가가면 여러분 굉장히 계좌가 남아나질 않는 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래소에 수수료 반납하고 싶지 않다면 진짜 저와 함께 제대로 된 자리에서, 안전한 자리에서, 우리 이런 자리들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오늘의 자리, 이런 자리들이 여러분 안전한 겁니다. 제가 근데 이 자리 오기까지 여러분 여길 다 기다렸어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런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실시간으로는 계속 제 스터디룸 남겨드리고 있으니, 자, 똑같습니다. 아래쪽에 수익 남겨주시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관점 좀 드리자면 지금 1시간봉에서 헐밴드, 자, 우리 추세를 단기적으로 정하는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자리를 무너뜨리고 내려갔을 때는 우리가 4시간봉에서 볼 수 있는 이 헐밴드까지는 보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 하단선과 FVG, 그 다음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박스권이 뭡니까 지금? 전부 다 뭘 받쳐주고 있어요? 지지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말하고 있는 이 하단선, 자, 요 구간에서 한 번의 반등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요런 자리들 제가 내려오면 실시간 잡아드릴 테니 모두 다 대기하시면서 제 스터디룸, 제 매매일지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어제는 다 몸도 좋지 않고 제가 온 관점대로 여러분 잘 하시고 계실 것 같아서 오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내일도 제가 변하는 관점 있으면 되도록이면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설날 잘 보내시고요. 남은 연휴 동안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우리 조건부 절대 FOMO 느끼시면 안 됩니다. 결국은 인내하는 장에서 많이 참고 내가 버티는 사람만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생각하고요. 우리 이런 자리에서 FOMO 느끼다가는 낼 수 있는 수익도 못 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 잘 따라와 주시고 남은 휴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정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